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또 한번 저와 함께 신나게 댄스레칭 자, 가보는데 우리 준비 운동 먼저 하셔야죠. 앉아 계셔도 되고 서 계셔도 돼요. 자, 옆으로 옆으로 한번 한번 그렇게 쭉 옆구리 옆구리 늘어나게 두 번, 옆구리가 쭉 늘어나야 돼요. 세 번, 그대로 쭉 네 번. 이제 반대 갈게요. 반대. 한 번, 두 번, 세 번. 우리 어떻게 가요? 옆구리 쭉 늘어나야 돼요. 쭉, 쭉, 쭉. 팔 내려주시고 이제 뒤로 한번 보내셨다가 앞으로. 그냥 팔만 보내지 마시고 가슴을 한번 활짝 열어주시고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내려주시고 반대 갈게요. 반대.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세 번. 그대로 네 번 하셨어요. 양손을 앞으로 가슴 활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위로 보내세요. 쭉, 쭉 내리시, 자, 위로 한 번 더 쭉. 이제 보내셨어요. 앞으로 한 번 당기고 반대 당기고. 자, 우리 발도 같이 앞으로 보내셨다가 당겨주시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실 때는 우리 옆구리도 같이 올라오셔야 돼요. 우리 음악에 맞춰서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 허리. 자, 돌려주세요. 돌리고. 자, 옆으로. 반대. 옆으로. 반대. 가슴 활짝. 활짝. 위로. 위로. 앞으로. 흔들흔들.
자, 엉덩이 옆으로. 자, 돌려주세요. 엉덩이 한번. 자, 옆으로. 옆구리 쭉. 반대. 뒤로. 쭉 보내주세요. 반대. 자, 활짝. 가슴 활짝. 뒤로. 자, 위로. 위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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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앞으로. 흔들흔들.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자, 크게. 한 번 더. 짜라라라라. 너무 잘하셨어요. 준비 운동 너무 잘해주셨고, 이제 앉으셔도 돼요. 이렇게 앉아 계셔도 돼. 앉아 계셔도. 앉으셨어요? 어, 앉으셨으면은 우리 이제 음악이 나오시면은 자, 이 양손을 옆으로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주세요. 흔들흔들 해주시고 앞으로 해주셨다가 위로 올라가셔도 돼요. 위로 위로 올라가시면서 요 손끝으로 머리를요 하나 둘 셋 넷 박수도 네 번 치시고 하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어깨 하나 둘 셋 넷 반대. 이제 양쪽에 양쪽 양쪽을 하나 둘 셋 넷 박수 치시고 하나 둘 셋 넷 박수 치시고 겨드랑이 쳐주시고 박수. 반대도 쳐주시고 박수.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박수 쳐주시고 반대도 쳐주시고 박수. 이제 배꼽이에요. 배꼽. 하나 둘 셋 넷 박수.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제 무릎이에요, 무릎. 하나, 둘, 셋, 넷. 박수 쳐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박수 쳐주시고, 우리 손에 깍지 끼신 다음에 앞으로 쭉 보내주세요. 쭉 보내주시고, 이제 위로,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옆구리가 늘어나요. 옆으로. 하나, 다시 한번 반대. 반대 쭉. 이제 손을요, 내리실 때 천천히 내려야 돼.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시고 어깨 툭 올려주세요. 올려주신 다음에 뒤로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시고 반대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에요. 자, 우리 한번 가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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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뿐이고
뿌리고 옆으로. 짜라라라 짠짜. 자, 위로. 짜라라라 짠짜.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머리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어깨 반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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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양손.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겨드랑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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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옆구리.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자, 배꼽. 박수. 배꼽. 하나, 둘, 셋, 넷, 무릎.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자, 깍지.
내가 잡고 가고
자, 위로. 옆으로. 반대.
돈 없어도
옆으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뒤로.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두, 세 번, 네 번, 반대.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하나, 두, 세 번, 네 번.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옆으로. 위로. 자, 옆으로. 샤라라라라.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옆으로. 머리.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한 번 더. 어깨. 어깨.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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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양쪽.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양손. 겨드랑이.
짠, 짠, 짠. 자, 옆구리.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됐고. 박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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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비바람 불면
당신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앞으로. 자, 위로, 위로, 위로. 옆으로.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반대. 자, 그대로 내려오세요. 다시 앞으로. 옆으로. 다시 앞으로. 옆으로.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앞으로. 위로. 그대로 내려, 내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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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당신뿐이다.
짜라란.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뿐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중간에 이렇게 같이 저와 함께 댄스레칭 하시다가 목이 마르시면은 자유롭게 물도 드셔야 되고 또 우리 또 하시다가 어우, 어깨가 아파. 어깨가 아프시면은 어깨 하는 동작에서 쉬어주셔야 돼요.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아프시니까 우리 또 한번 오라버니 한번 가볼까요? 오라버니. 기억나시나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자, 썰매 타기. 썰매. 힘차게. 썰매 한번 타주세요. 썰매를 타주시고 감싸요. 감싸자. 감싸고 우리 옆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들께 이렇게 크게 하트 쏴주세요. 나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하트 한 번씩 한 번씩 쏴주시고 다시 한번 감싸요. 감싸주세요. 위로 위로. 이제 어떻게? 이렇게 손가락 하트 뿅뿅 옆으로 쏴주세요. 옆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 또 옆에 또 선생님 계시죠? 손가락 쏴주시고 이렇게 주먹 쥐신 손으로 어, 주먹 쥐신 손으로 아래에서부터 굴려주세요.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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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내려주세요. 어떻게 가요? 아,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굴리자 굴리자 그대로 그대로 내려오세요. 내려오시면서 이제 어깨에 손을 툭 올려주세요. 앉아 계셔도 되고 서 계셔도 돼요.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흔들흔들 하실 때 우리 어깨도 하지만은 옆구리도 같이 흔들흔들 해주셔야 돼요. 자, 손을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위로, 위로. 이 손가락도 같이 흔들흔들. 손가락 샤락샤락샤락. 이 손가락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다시 앞으로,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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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려주신 다음에 손가락, 손가락도 같이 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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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라버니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썰매타기. 짜란짜짜, 썰매타기. 힘차게, 힘차게. 빰빰빰, 짜라란짜. 감싸고
날 사랑하신다
하트 날려주세요. 감싸고
정말 그러시다니
뿅뿅. 아래서부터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내리고 한 번 더
훨훨 날아갑니다.
감싸고
날 사랑하신다
하트 날리기. 감싸고
정말 행복하였소.
손가락 둥글게 둥글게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래에서부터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짠, 짠 어깨 흔들흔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자, 앞으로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샤락샤락 흔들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자, 앞으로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짠짜란짠 감싸고 하트
사랑한단 말 해주세요. 말해줘요.
감싸고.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자, 둥글게
오라버니 목소리에 웃어요.
내리고 한 번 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썰매타기 썰매타기. 짜라라라라 짜라란 짠.
자, 흔들흔들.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흔들흔들. 자, 앞으로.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내리고. 흔들흔들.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앞으로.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짜라란. 자, 감싸고 말해주세요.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하트.
말해줘요.
감싸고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쏴주세요. 자, 둥글게
오라버니 목소리에 웃어요.
내리고 내
내 영원한 오라버니,
자, 크게 숨쉬기.
영원한 오라버니.
한 번 더. 짠짠짠짠 짠. 자, 요렇게. 자, 이제 우리 한번 우리 어깨도 한번 풀어주셔야지. 어깨도 한번 풀어주셔야 되는데 어깨를요, 앉아 계셔도 되죠. 앉아 계셔도 되고 서 계셔도 돼요. 자, 크게 한번, 자, 뒤로 굴릴게요. 그대로 뒤로 한번, 두 번, 두 번 천천히 가셔야 돼. 천천히. 그대로 세 번, 그대로 네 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다섯, 다섯 해주시고 이제 우리가 뒤에서 앞으로 가실 건데 그 손은요, 우리 한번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올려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그대로. 자, 그대로 다섯 번 이렇게 해주셔야지. 해주셔야지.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천천히 내려주시면서 이 어깨를 지금 쓰셨잖아요. 한번 툭툭툭, 툭툭툭. 어깨에 힘을 한번 빼주셔야 돼. 이제 한번 어떻게 빼주시지? 어, 내가 어깨 힘이 어떻게 빠졌는지 알지? 어떻게 하실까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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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해주시는데 요 힘을 빼주시는 거지. 손에도 팔에도 흔들, 흔들 한번 이렇게 빼주시고 그대로 그대로. 자, 우리 숨쉬기도 한번 가봐야죠. 숨쉬기도 그대로 위로 위로 쭉쭉쭉 뒤로 한번. 자, 그대로 두 번, 두 번. 이제 한 번 더 가볼까요? 한 번 더. 그대로 쭉쭉쭉쭉쭉쭉쭉쭉 해주셨어요. 해주셨어요. 자, 오늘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우리 저와 함께 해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더 신나게, 신나게 화이팅 하면서 제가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